이 영화를 꼭 봐야 하는 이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누구 먼저 하시겠어요? 손석구 씨.
네. 이 영화를 봐야 하는 이유는 그 이제 뭐 간단하게 우리의 이야기이기 때문이죠. 네, 연애는 진짜 그러니까 연애 못 해본 사람이 봐도 이거는 딱입니다.
우리의 그렇죠.
그리고 연애를 하다가 상처 받았건 뭐 연애를 지금 잘하고 있으면은 그분들도 뭐 극장 와서 재밌게 보실 수 있고 그냥 연애 총괄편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뭐 누가 봐도 이거는 좋은 영화라고 생각해요.
그렇죠. 뭐 다 다른 에피소드겠지만 누가 봐도 거기에 우리의 이야기가 있는 공감.
공감.
종서 씨.
저도요. 기존에 로맨스 코미디 영화가 많이 있었지만 저희 영화만이 갖고 있는 너무 솔직하고 발칙한 그 매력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멋있는 것 같아요. 그거를 이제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 거침없이 해나가는 우리와 자영이 그런 것들을 관객분들이 대리만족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공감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웃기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이 재미 포인트가 많은 것 같아요. 네.